싱크대 하부예요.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물이 올라가는 호스가 비틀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이렇게 되면 오래되면 이쪽 부분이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제가 다시 똑바르게 꼬이지 않도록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영상 혼자 찍기 때문에 작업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. 다 하고 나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겉에는 철편사 호스로 되어 있고요. 안에는 일반 PVC 호스로 되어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겉에가 비틀렸다는 건 안에도 굉장한 응력을 받고 있다는 얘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게 뒤틀리지 않게 시공을 해야 되는데요. 이렇게 오른나사다 보니까 얘를 이런 방향으로 돌려야 되잖아요. 이런 방향으로 돌릴 때 밑에 부분을 몽키 스패너나 아니면 스패너로 잡고 이걸 돌려서 조이게 되는데요. 이거 조일 때 얘가 따라서 같이 돌아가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돌리다 보면 얘가 따라오거든요. 그럴 때 반대쪽으로 한 3분의 1 정도 아니면 2분의 1 정도 반대쪽으로 돌려놓고, 그리고 나서 얘를 조이면, 반바퀴 정도 조이면 얘가 딱 정위치에 와요. 그런 식으로 시공했을 때 이게 똑바로 되니까 가능하면 그게 똑바로 되게 시공을 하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